최대 교환 횟수 일. 짠! 와, 처음 먹어보는 고대 미감정 문양 각인서. 형님, 부탁합니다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심연을 비나이다. 심연 이상 비나이다. 응, 신화? 자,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최하옵 나옵니다. 자, 몇이야? 사십, 이십. 사십에서 오십삼, 이십에서 이십칠. 기가 막히죠? 완벽한 최하옵. 이래서 내가 과금을 안 하는 거야 라고 변명할 거리가 생겼다. 심연 수정을 드럽게 안 푸는 우리 펄어비스 형님들이 드디어 이 주년 기념 핫딜로 오랜만에 심연 수정이 풀렸으니까 얘를 까서, 심지어 또 공수정은 하나도 안 보이네요. 기가 막히네. 가차없이 합성하라는 소린가? 아, 뭘 뺄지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. 요호! 자, R을 뺐는데 R이 오십 퍼센트인데? 넘치는데? 세르트를 만들죠. 제가 차수를 만드는 게 진짜 얼마만인지 진짜 몇 개월 만에 만드는 것 같아요. 한 만약에 얘까지 최하옵 나오고 이공이공 나오면 오늘 그냥 여기서 방종하도록 할게요. 진짜로. 아, 이십오네. 살짝 방종각을 피해주네요. 저거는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야. 뭐 일단 만들었으니 뭐 어쩔 수 없지. 낙장 불입이지. 오늘 이십오, 이십오 차수 만들고 사공이공 신, 신화 문양을 뽑았으니까 말 다 했다. 오늘은 뭐 하면 안 돼요. 지금 이 주년 기념상자가 팔십사 개가 있습니다. 팔십사 개를 한번 까보죠. 제가 저번에 하루치 다 샀을 때 그때 사십 몇 개인가 육십 몇 개인가 깠을 때 토벌 추천서를 하나도 못 얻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과연 나올 수 있을지. 오, 일단 토벌 사사사사, 석판 육육육육. 뭔가 기분이 나쁜 건 기분 탓이겠죠? 돌파복구권 이이이. 아, 아니나 다를까 토벌이 안 나오죠?
오! 이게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왜 찝찝하지? 되게 찝찝하다 이거. 아, 적게 까면 되네. 여러분 이거 부정 타는 거 싫으면 적게 까면은 그래도 사사사사를 좀 덜 보네요. 여기는 많이 보이는데 그래도 좀 덜 찝찝해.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아요. 어, 그래도 좀 낫다. 일단 안 나오지만 그래도 좀 낫네요. 어우, 확실히 좀 괜찮은데? 저거 살만한데? 첫날 좀 이상했는데 둘째 날, 셋째 날 합해서 까니까 또 거진 만장 좀 넘게 먹은 것 같아요. 심연 장신구 괴짝이 나온댔는데 얘만 안 보였다. 나머지는 다 보였는데 신화 장신구 상자까지는 보이던데.